그 기후위기와 지속가능한 발전이라는 주제로 우리 그 경제인문사회연구회와 어, 한국환경정책평가연구원이 공동 주최로 어, 좌담회를 기획했습니다. 최근에 뭐 하여튼 그 기후재난이 많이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국민들의 관심들이 크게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올해만 보더라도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긴 장마가 있었고, 미국이나 호주에서 큰 산불이 있었죠. 그리고 중국에서는 큰 폭우가 내려서 그 엄청난 그 댐, 산샤댐이라고 하는 댐이 뭐 붕괴의 위험에 있지 않는가 하는 그런 보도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기후위기가 어, 성큼 다가왔던 한 해가 아니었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국가들이 이공오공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다는 선언이 있었죠. 어, 중국이 그랬고 일본이 또 그런 선언을 했고, 얼마 전에는 그 우리나라가 어, 이공오공 탄소 제로를 하겠다는 그런 선언을 대통령께서 하셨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오늘 관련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고견을 듣는 자리를 마련하게 되어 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먼저 그러면 어, 변영화 박사님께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의 기후현상에 대해서 여쭙고 싶은데, 뭐 산불, 홍수, 긴 장마 이런 것들이 사실은 과거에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최근에 일어나는 이러한 기후변화와는 무엇이 다른 걸까요?
예, 국립기상과학원의 변영화입니다. 아, 사실 질문하신 그 이상기후 현상은 자, 저희가 이제 온실가스를 배출하기 이전인 그런 자연적인 상태에서도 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는 합니다. 다만 저희가 이제 이상기후라고 하는 것은 사전적인 의미에서 보자면 어떤 평균적인 어떤 범주를 넘어서는 양극단의 그런 현상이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 예를 들어 보면 저희가 이천십팔 년에 굉장히 폭염을 음, 겪었는데 그때 이제 서울 기온이 거의 한 삼십구 점 육 도 뭐 이런 정도를 겪지 않았습니까? 근데 팔월 달 서울의 그 일 최고 기온이 아, 평균은 한 삼십 도, 그리고 한 이십칠 도에서 삼십삼 도 정도까지가 보통 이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기온의 범주라고 한다면, 아, 이천십팔 년에 그 사십 도에 육박하는 그런 기온은 저희가 아, 정말 그 이 좀 몇 년 만에 한 번 일어날까 말까 한 그런 어떤 현상으로서 자리매김이 되고, 이런 부분들을 기-, 이상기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최근에 이상기후가 지구온난화랑 이제 연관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바로 이러한 뭐 폭염이라든가 산불, 홍수 이런 이 현상들이 실제로는 강도가 점점 세지고 그리고 빈도수도 늘어난다는 점에서 어, 이상기후 그 현상이 지구온난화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최근 한 시월 달에 그 세계기상기구에서 발간한 아, 기후서비스 이공이공이라는 그런 보고서를 좀 인용을 해보자면 천구백칠십 년부터 한 이천십구 년에 약 한 사십 년의 그런 기간 동안에 전 세계 곳곳에서 이런 산불이나 홍수, 뭐 가뭄, 폭염과 같은 그런 이상기후로 인한 재난 건수가 거의 만 천여 건으로 이제 많이 늘어났고, 이거는 천구백칠십 년대 대비 이천십 년에 거의 재난 건수로는 한 다섯 배, 그리고 경제적 손실로 봤을 때는 한 일곱 배 정도 늘어난 수치라고 합니다. 아, 이렇듯 우리가 겪고 있는 기후변화, 즉 지구온난화는 저희가 가끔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양극단의 이상기후 현상을 더 자주 일어나고 그리고 더 강도가 높게 일어나게 한다는 점에서 우리에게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도 기후변화는 있었지만 최근에 이러한 변화는 강도와 빈도에 있어서 좀 특별하다. 뭐 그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근에는 기후변화라는 말을 이제 쓰다가 이제 기후위기라는 말을 이렇게 이제 쓰는 것 같습니다. 이 기후위기라는 표현이 등장하게 된 뭐 계기나 의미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기후변화를 기후위기라고 인식하는 것은 어, 첫 번째로는 제 생각에는 이미 우리는 이제 산업화 이전 시기 대비 현재까지 한 일 도 정도의 온난화를 겪으면서 굉장히 많은 홍수나 뭐 가뭄, 폭염과 같은 그런 기상재해들, 이상기후 현상들을 겪으면서 많은 그런 피해들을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심각성들, 어떤 위험도, 위험의 어떤 심각성들을 느끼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 온난화가 사실은 거의 끝도 없이 브레이크 없는 차처럼 지금 어, 굉장히 가속화되는 그런 상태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이런 온난화가 이렇게 가속화되면 결국에는 어느 상태에서는 더 이상 멈추지 못하고 임계점을 넘어버리기 때문에 그때는 우리가 겪어보지 못한 기후 상태에서 또 다른 그 강도와 빈도의 정말 최악의 어떤 이상기후 현상을 겪을 수 있다라는, 어, 그런 의미에서, 어, 기후위기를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최근에 뭐 그 일 점 오 도씨, 뭐 또 이 도씨 뭐 그런 얘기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뭐 또 일 점 오 도씨 안에서 지구 온도의 상승을 막아야 된다. 아니면 이 도에서 또 막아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 전 지구의 탄소 중립을 달성해야 된다. 뭐 이런 말들이 많은데, 이 도대체 이런 값들은 무슨 근거로 나온 것인지요? 이 많은 우리 국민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사실 그 이도씨 온난화에 대한 그런 이야기는 아주 그 먼 과거죠. 지금 보면 천구백칠십오 년에 그 미국의 경제학자인 그 윌리엄 노드하우스라는 그 분이 쓴 어, 우리가 과연 이산화탄소를 제어할 수 있는가라는 그런 보고서에서 처음 등장한 어떤 그 이 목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천구백칠십오 년 당시에는 사실 이제 경제 성장이 미국에서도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면서 또 한편으로는 뭐 산성비와 같은 그런 지구 환경의 어떤 문제들도 같이 대두됐던 시기인데, 이 시기 때 그 노드하우스라는 그 분은 어, 특히 이제 그 인위적 활동에 의한 이산화탄소 증가가 미래 기후에 그리고 미래 인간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에 조금 관심을 기울였고요. 이 보고서에서 이 노드하우스가 사실 그 이 결론을 내려려고 했던 그 이 부분은 이산화탄소를 어느 수준까지 조절을 해야 되는가 하는 그 한계점을 찾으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한계점을 찾기 위해서 실제로 내렸던 결론은 뭐냐면, 이 이산화탄소가 온실 효과를 일으키고 또 온난화를 일으키는 물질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과거 오랜 기간 동안에 우리가 이제 살아왔던 지구에서 변화할 수 있는 어떤 그 변동의 범주, 그 안에서 이 미래 기후도 유지가 되어야지만 인간 사회나 생태계에 어, 큰 영향이 없이 잘 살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러한 그 수준이 바로 이 도씨 이내의 온난화라고 결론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그 이후에 이제 천구백구십 년 스톡홀름 그 환경연구소에서도 어, 기후변화의 제한 목표와 지시자라는 그런 어떤 보고서를 통해서 보다 그 구체적인 목표들을 이제, 어, 제시를 하게 이르렀는데요. 이 기후변화의 제한 목표는 이 스톡홀름 환경연구소의 보고서에 의하면 그 노드하우스와 마찬가지로 전지구 평균 기온 상승이 적어도 십 년당 한 영 점 일 도씨 정도의 비율로 그래도 좀 천천히 오르면서 어, 이 미래 시기의 기후는 산업화 이전 대비 이 도씨 이내로 제한해야만 이런 기후적인 영향, 그 다음에 생태계 영향, 인간 사회나 어떤 경제 영향들이 어느 정도 안에서 그래도 안정화될 것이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연구 결과들이 그 이후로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죠. 그러면서 최소한 기후변화로 인-, 인한 인간 사회와 생태계 영향을 최소화하는 범주가 이 도시라는 데 이제 많은 공감대를 이루게 됐고요. 결국 이것이 이천십팔 년 송도에서 그 발표가 된 아이피씨씨의 일 점 오 도 지구 온난화 특별보고서 안에서 이 도씨와 그리고 가급적이면 일 점 오 도씨 온난화를 지켰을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또 그런 어떤 이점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그 일 점 오 도를 지키기 위한 온실가스 경로가 어떻게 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이 보고서에 싣게 됩니다. 어, 결과적으로는 저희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온실가스 배출을 파격적으로 줄이고 흡수량을 늘려서 결국 한 이천오십 년 정도까지는 적어도 흡수와 배출량이, 어, 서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서 영이 되는 수준까지 내려야지만 그 전체 통 단, 탄소 배출량이 그 삼천 기가톤 이내로 그 이 대기 중 이 이산화탄소 농도를 제한을 하고 또 그로 인해서 온실화되는 그 이 온난화를 일 점 오 도 이하로 내릴 수 있다라고, 아, 보고 있습니다.
변영화 박사님께 그 모델링 관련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거는 그 우리 이제 요번에 바이든 정부, 이제 전 정부죠. 트럼프 이제 현재 정부, 미국 정부에서는 이제 파리 기후 협약을 탈퇴하겠다고 했고 실제로 행동을 보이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러면서 얘기하는 것이 어, 기후 변화라고 하는 것, 기후 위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음모와 같은 것이다. 이제 그 유럽, 유럽 국가 아니면 어떤 국가들이 어떤 그 자기의 어떤 성장, 성장 정책을 이제 추구하기 위해서 국가적인 이익을 위해서 이제 만들어낸 것이다. 거기에 왜 우리 미국의 에너지 산업이, 미국의 에너지 산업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석유에 기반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가스, 석유. 왜 우리 산업을 희생을 시켜가면서 그 논리를 따라가야 하는가? 그런 이제 주장에 상당히 많은 그 이제 미국 국민들이 이제 그 하여튼 공감을 했단 말입니다. 예, 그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그래서 어떤 현재 그 어떤 기후 위기론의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은 결국은 이제 아이피씨씨에서 나오는 이제 모델링 결과라고 봐야 되겠죠. 그 좀 맥락을 좀 설명해 주시고 그 어떤 그 예측이 갖는 이제 중요성이라든가 어, 그 의미 같은 것들을 조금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기후 모델의 결과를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 이제 한 가지가 아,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내일의 날씨도 모르는데 어떻게 백 년 후에 뭐 온도가 뭐 이 정도 올라갈 것을 어떻게 예측을 하느냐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날씨와 기후는 이제 우리가 바라보는 어떤 그 시각과 대상이 약간 틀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만약에 이제 그 날씨라고 하면은 어떤 그날그날 변화하는 어떤 기분 상태다라고 표현을 하면, 기후라는 것은 그 사람의 어떤 품성, 그러니까 뭐 유전적인 요인이거나 아니면 환경적인 요인에서 장기간 동안 쌓아져 나온 어떤 생각이나 뭐 어떤 행동의 특징들, 뭐 이런 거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본다라고 했을 때 아이피씨씨에서 그 언급하는 그 수많은 그 기후 전망의 그런 연구 결과들은요, 결국에는 그 현재의 어떤 그 상태들, 그리고 어떤 그런 이 해양이나 아니면 지면, 그리고 대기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반응들이 과연 어떤 요소에서부터 오느냐, 즉 뭐 온실가스 변화라든가 뭐 에어로졸의 변화라든가 아니면 토지 이용도, 뭐 태양활동, 이런 부분들까지를 모두 포함을 해서 그런 부분의 변화들을 일단 추정을 하고 거기에 따른 그 이 지구 시스템의 변화들을 모의를 하는 것으로 어, 시작이 되고요. 여기에 모의에 필요한 어, 수치 모델은 어떤 날씨에만 작용하는 어떤 대기 모델뿐만이 아니라 지면 아니면 그다음에 해양, 그다음에 어, 뭐 탄소 순환이라든가 나무가 자라고 뭐 해양에 그 이 탄소가 흡수되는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복잡한 그런 과정들을 모두 포함한, 어떻게 보면 최첨단의 과학기술이 모두 결집된 그런 수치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결과들을 아, 지금 아이피씨씨 평가 보고서가 이제 발간되기 보통 한 오, 육 년 전서부터 어, 전 지구적으로 어떤 국제적인 어떤 프로젝트, 기후 실험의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런 온실가스 경로나 뭐 토지 이용도 이런 자료들을 모두 공유를 하고요. 그리고 전 세계에 지금 현재 한 육십여 개의 그런 모델들이 다 이 미래의 전망을 이제 산출하는 그런 프로젝트에 다 참여를 해서 결국엔 수백 개 이상의 그런 자료들을 가지고 미래에 이러한 온실가스 경로가 만약에 예상이 되는 경우라면 어느 정도의 기온이나 강수량의 변화가 있을 것인지를 모두 함께 모의하고 그 결과들을 종합하는 그런 형태로 이 미래를 전망하게 됩니다. 때문에 우리가 지금 아이피씨씨에서 이야기하는, 그리고 전 세계 국가들에서 이 발, 그러니까 출판을 아니면 이제 산출을 해내는 그런 소위 기후변화 시나리오라고 하는 그런 자료들은 최첨단의 과학 기술이 모두 결집이 된 그런 어떤 우리가 아, 아, 실제로 그 이 가능한 어떤 미래들을 어, 산출해낸 그런 부분으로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칠십오억 인류가 어쨌든 그 이런 정도의 물질 수준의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살 수 있는 것은 여러 사람들이 이제 분석하기에 이 산업혁명 이후 이제 석탄이나 석유와 같은 그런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경제 시스템, 그 화석연료를 기반으로 하는 수많은 과학기술의 이제 성과 덕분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탄소 문명이라고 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탄소 경제라고도 또 하고 있는데, 이제는 그런 탄소 경제가 아닌 뭐 탈탄소 또는 저탄소 사회로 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이제 그 질문에 이제 봉착하게 됐는데, 우리 성경륭 이사장님께서는 이러한 그 이 어마어마한 전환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거에 어떤 문명사적인 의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요?
어, 문명사 전체를 보면은 어, 우리가 이제 화석연료, 그러니까 우리는 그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나 또 그 몸을 데우기 위해서 연료를 이제 사용해서 우리가 필요한 열을 공급받기 위해서 어 이제 에너지를 찾고 에너지원을 찾고 그걸 이제, 이제 태워서 어 열을 확보해야 되는데, 에, 아마 인류가 아, 아프리카 출발해서 쭉 이렇게 이동하고 하는 이 전 과정에서 가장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그 에너지 소스가 아마 목재, 이게 목재에다 불을 붙여서 이제 태워서 음식을 만들거나 난방을 하거나 이렇게 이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석탄, 석유, 가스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이거는 다 아, 따지고 보면은 모두가 다 태양 에너지의 변형인데, 태양 에너지가 이제 그 나, 나무와 연결해서 광합성 작용을 해서 이제 에, 목재가 되는데, 되는데 이게 이제 지각 변동에 따라서 어, 다 탄화되고 이제 해서 지금 그게 우리가 쓰는 어, 그동안에 에, 인류가 사용해온 어떤 어, 에너지 원천이 될 수 있겠죠. 어, 장기간 너무나 많은 이제 나무와 석탄, 석유 또 가스 이게 이걸 태우니까 그 결과가 이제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되고 어, 때로는 메탄이 배출이 되고 이제 그린하우스 가스가 이제 이 대기 중에 농도가 높아지고 그게 기후변화의 에, 그 원인이 되는데, 이게 지금 아까 설명하신 대로 너무나 아, 이 그 엄청난 이 수준, 다시 되돌리기 힘든 어떤 수준으로 어, 진행이 됐고, 이제는 거의 한계점을 향해서 어, 간다 하는 게, 하는 데 대한 우리가 인식이 지금 어, 많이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모든 인류 지금 그 근현대 뭐 농업 시대부터 시작 지금까지 모든 문명이 다 아, 탄소에 기반한, 아, 화석 연료에 기반한 그런 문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우리가 하는 산업활동, 유통, 무슨 뭐 소비, 그 모든 것이 에너지 그 자체부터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것의 결과가 무엇인가? 이것의 결과는 이제 기후변화, 기후재난이고, 어, 지구 자, 지구의 생명체가 존립할 수 없는 그런 의미의 어떤 그 지속 불가능한 어떤 문명이라고 볼 수 있고, 우리가 산업 생산과 소비, 에, 이것과 연동된 우리의 어떤 경제 생활이라는 것도, 어, 결국은 지속 불가능한, 아, 그 결과가 필연적으로, 어, 지속 불가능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만약에 탄소 이후 문명, 탄소 문명의 한계를 극복하는 어떤 문명이 있다면은 아마도 그것은 에너지원이, 어, 그 재생연료, 어, 그, 어, renewable energy, 그 다음에 이제, 에, 그것에 입각해서 이게 지속 가능한 어떤 문명 체계를 만들어야 되는데, 에, 지금은 이제 그런, 그걸 위해서 지금 많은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에, 속도가, 변화의 속도가 매우 늦죠. 다음 시대는 어떤 시대가 되어야 되느냐? 우리가 개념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지속 가능한 문명이 되어야 되겠죠. 지속 가능한 문명은 기본적으로, 어, 이 태양 에너지가 아까 그 시, 저 식물이나 이런 걸로 변형돼서 축적된 그 에너지 말고 우리가 태양 에너지를 바로 받아서, 어, 전기를 생산하고, 또 그것의 변형이 이제 풍력인데, 어, 태양광, 풍력, 어, 이런 등등의 에, 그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이 에너지원으로 최대한 빨리 전환해야 되고, 동시에 에너지 소비를 줄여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건축, 건축물이나 도시나 자동차나 산업시설, 유통 이 모든 것을 빨리, 아, 변화를 시켜야 되는데, 실로 엄청난 그 도전이 이, 그 기다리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보탠다면은, 어, 이런 전환과 더불어서 우리가 고도성장의 신화에서 빨리 나는 벗어나야 된다. 아, 지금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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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때문에 많은 논의가 있습니다만은 성장률이 어떻게 될 것인가 가지고 자꾸 얘기를 하는데, 에, 앞으로 우리가 이제 제로 성장, 마이너스 성장까지 가는 거는 감당하기가 쉽지 않, 않다고 하, 하면은, 어, 우리는 어느 시기에 제로 성장을 좀 고민해야 안 되겠나. 아, steady state growth라는, 어, 이제 개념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자연에 그, 그 부담을 주지 않고 이 이제 지속 가능한 어떤 그, 어, 그 수준을 이야기를 하는데, 어, 제로 성장의 경우에도 성장의 퀄리티, 어떤, 어떤 것에 성장이 일어나는지 성장의 종류와 내용과 퀄리티를 우리가 잘 이렇게, 에, 그 방향을 찾으면 제로 성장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그래서, 어, 앞으로 좀 더 근본적인 고민들이, 어, 진행이 되어야 되겠다.